안녕하세요. 2025년 10월 셋째 주 이번 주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서울시가 2028년까지 공공주택 단지 아래에 핵공격을 견딜 수 있는 민간용 지하 벙커를 설치할 계획입니다. 민방위 대응력 강화와 대북 위협 대비를 위한 국내 최초의 대규모 방호시설 사업입니다. 두 번째, 한국 정부가 미국과 외환 스와프 협정 체결을 위한 다양한 방안을 논의 중입니다. 환율 안정과 글로벌 금융시장 불확실성 완화가 주요 목적입니다. 세 번째, 미국 재무장관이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주석의 회담이 10월 말 한국에서 열릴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미중 무역 긴장 완화와 동북아 외교 재편의 신호탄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네 번째, 한국 국방부는 북한이 러시아의 기술 지원을 받아 잠수함 개발을 추진하고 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국제사회의 대북 제재 속에 양국의 군사협력 강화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한국 정부가 현대자동차의 미국 내 대규모 투자 확대가 시기상 부적절하다고 밝혔습니다. 국내 일자리와 산업 생태계 위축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이재명 대통령이 주택시장의 거품 위험을 경고하며 시장 안정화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정부는 1015 부동산 대책을 발표해 15억 원 초과 주택의 대출 한도를 축소하고 수도권 27곳을 투기과열지구로 지정했습니다. 일곱 번째, IMF가 한국의 2025년 성장률을 상향 조정하며 반도체 수출 회복을 긍정평가했습니다. 반면 IMF는 2029년 세계 공공부채가 GDP 100%를 넘을 수 있다며 재정 건전성 위험을 경고했습니다. 여덟 번째, 미국의 선불 투자금 요구 철회 가능성이 커지며 한미 간 투자 협상이 순항 중입니다. 양국 간 첨단 산업에너지 협력이 대폭 확대될 전망입니다. 아홉 번째, LG디스플레이가 근속 3년 이상 사무직 직원을 대상으로 희망퇴직을 실시했습니다. 최대 36개월치 급여와 자녀 학자금이 지급되며 원가 경쟁력 강화를 위한 구조조정입니다. 열 번째, 중소벤처기업부가 상생페이백 9월분으로 415만 명에게 총 2,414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1인당 평균 5만 8천 원이 환급됐으며 약 1조 2천억 원의 소비 진작 효과가 발생했습니다. 11번째, 예산안 교착으로 셧다운이 장기화될 가능성이 제기되었습니다. 주요 경제지표 발표 차질이 금융시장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12번째, 중국이 한화오션 미국 계열사 5곳을 제재 명단에 올렸습니다. 미중 기술 패권 경쟁의 파장이 한국 조선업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13번째, 중국의 희토류 수출 제한 강화가 글로벌 제조업 전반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미EU는 대체 조달선 확보와 전략 비축을 서두르고 있습니다. 14번째, 글로벌 증시 약세와 위험회피 심리로 비트코인을 포함한 주요 코인이 급락했습니다. 금리 불확실성과 유동성 경색 우려가 투자 심리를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15번째, 자야푸라 인근에서 규모 6.5 지진이 발생해 피해가 우려됩니다. 여진 가능성과 인프라 점검 필요성이 제기됩니다. 16번째, 레워토비 화산이 분화해 항공 운항에 차질이 발생했습니다. 주민 대피령과 항공 안전 조치가 병행되고 있습니다. 17번째, 온라인 사기 연루 혐의로 한국인 59명이 추방되었습니다. 사이버 범죄 공조 수사가 강화되며 추가 단속이 예고됩니다. 18번째, 비바리퍼블리카가 카카오를 업무방해 혐의로 고소했습니다. 빅테크 경쟁이 소송전으로 번지며 플랫폼 규제 논의가 재점화되고 있습니다. 19번째, 대법원이 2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환송했습니다. 막바지로 보이던 재판이 장기전 양상으로 재돌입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자 배구의 전설 김연경 선수의 등번호 10번이 공식 영구결번으로 지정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여자 배구의 상징으로 남은 그녀의 업적에 팬들의 찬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상 10월 셋째 주 이번 주 주요 뉴스였습니다.